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의 왕으로 잘 알려져 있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하여서 성전을 건축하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솔로몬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오늘 기도하는 솔로몬을 보면 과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찾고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 다윗이 이제 왕으로 봉직할 그 시절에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다윗이 아닌 다윗의 아들을 통해서 이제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솔로몬 자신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을 천하의 주님과 같은 그러한 신이 없다라고 하면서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또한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다 지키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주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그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평상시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까? 제가 요즘에는 새벽에 아주 그냥 너무 허전해. 뭐 새벽 기도 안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적은 없잖아요. 너무 허전해. 야, 위태위태해요. 우리 장로님 피곤하실까봐. <laughs> 우리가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신 분이시고 또 그 입으로 하신 말씀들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오늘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수많은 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병상에서, 또 어려움 속에서, 혹은 감사와 기쁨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항상 나에게 응답해 주신다, 내가 응답을 받는다라고 느끼고 계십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고 하늘을 굳게 닫아버리신 것 같고 우리의 기도는 허공에서 사라지는 것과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기는 들으시는 걸까? 오늘 본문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이제 건축하는 일을 마치고 하나님께 봉헌을 드리는, 이 지은 건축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러한 기도를 시작하는 부분인데, 이 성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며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기도의 본질과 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내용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연결은 나의 어떤 열심이나 정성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 위에 세워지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세워지게 될 때 비로소 우리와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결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없이 그저 하나님 이름만 부르고 부르짖기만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대로 기도를 할 수가 있겠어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의 입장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다시 한번 새롭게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성하시면서 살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다소 의외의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하셨사오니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캄캄한 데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한 어두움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신비가 드러나는 장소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캄캄한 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신비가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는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흑암, 다른 성경에서는 먹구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빽빽한 구름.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흑암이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하시겠다고 하는 그 캄캄한 곳은 단순한 어두움으로 덮여 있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빽빽한 구름으로 가려져서 빽빽한 구름으로 가려져서 인간의 눈으로는 온전히 포착될 수 없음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신비 가운데 계심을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논리나 어떤 감정으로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온전하게 볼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영 안으로, 영적인 눈으로 우리 가운데 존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존재성을 느껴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느끼는 그러한 어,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십삼 절에서 솔로몬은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단순하게 이런 건물을 지은 그런 건축 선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이스라엘 가운데에 실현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솔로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성전을 지으니 하나님이 그곳에 갇혀 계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백성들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이제 고백하는 거죠. 이제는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으로 인하여서 어, 이동식 장막이 아니라 솔로몬을 통해서 세워진 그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백성들과 함께 계신다는 고백입니다. 이 히브리적 전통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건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한을, 제한받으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혹시 쉐키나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쉐키나. 들어보셨나요? 욕은 아니고요. 쉐키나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임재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임재해 계십니다.
아멘.
성전과 공동체, 심지어는 개인의 마음에도 이 영광으로 가득하게 임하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나타내는 말이 쉐키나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의 고백은 단지 건물을 지어서 바치는 봉헌의 의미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가운데 친히 임재하셔서 친밀한 교제를 허락해 주실 것에 간, 허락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야지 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교회는 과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기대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시는 건지, 아, 시간 됐으니까 오늘 교회 가는 날이네 하고 나오시는 건지, 내가 직분을 가지고 있으니 교회 안 나가면 또 목사님이 나를 뭐라고 평가할까 뭐 이런 어떤 부담감을 가지고 나오시는 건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지, 그저 이 자리가 어떤 형식적인 공간으로 전락되지는 않았는지 생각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가 지은 그 건축물의 화려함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를 간절히 구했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곳에 솔로몬과 같은 영적인 간절함이 회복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시간은 좀 가겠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나갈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아멘. 솔로몬은요, 하나님께서 자기 아버지 다윗에게 주신 그 약속을 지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보듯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히브리어로 어, 직역을 하게 되면 말씀을 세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헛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나타내는 표현이 말씀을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고 이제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약속을 지킨다는 의미에서 히브리인들은 단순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계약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를 바탕으로 하는 약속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언급된 이 약속은 그냥 일방적인 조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헌신이 그리고 우리 인간의 응답이 하나로 어우러진 신비스러운 관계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응답, 이것이 어우러질 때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으로서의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언급된 이 약속은 그냥 일방적인 조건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헌신, 그리고 우리의 응답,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 응답, 그것이 어우러졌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 언약의 신실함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으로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아들을 통해서 짓게 하시겠다라고 하셨는데 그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이제 건축으로 드러났고, 이제 그 중심에 드려지는 솔로몬의 기도는 단순히 소망이, 단순한 소망이 아닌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해서 담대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이 기도를 드릴 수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관계에서 이루어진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 덕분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아무 때나 그냥 내가 나아가고 싶다고 나갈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셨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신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성전을 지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인하여서 성전이 되어주셨고, 하나님은 그 성전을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간, 간격, 이 틈을 메워주신 거예요. 없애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바로 그 신실하신 언약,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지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아멘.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찢으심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운명하실 때 성전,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잖아요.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어요. 그 튼튼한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겨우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그, 그, 그 담이 허물어진 거예요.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찢으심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 진정한 성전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기도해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 반드시 응답받는 그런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솔로몬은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선을, 손을 펴고 하늘을 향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고대 히브리인들의 기도의 대표적인 자세입니다. 손을 드는 것은 보통 우리 손들어 하잖아요. 뭐예요?
항복.
항복? 예, 바로 그 표현이에요. 그리고 의존한다라고 하는 표현이지요. 경배와 간구, 그러니까 항복과 의존과 경배와 간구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이 자세는 겉으로 보이는 어떤 외적인 자세이기는 하지만 또한 온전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맡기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보여주는 자세인 거예요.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 솔로몬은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건물에도 그 어떤 인간의 시도에도 제한받지 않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나 바로 다음 구절에서 솔로몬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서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인들의 개념에 의하면 하늘과 성전은 분리된 공간이 아니라 연결된 공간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인간이 하늘을 향해서 나아가는 창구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 절은 본문의 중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이 보십니다. 시작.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 세 번이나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들으시되, 들으시고, 들으시사. 듣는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부탁할 때 보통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내 부탁 좀 들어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히브리인들하고 우리하고 사상이 약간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막 눈을 끔뻑끔뻑 막 그냥 눈물이라도 금방 흘릴 것처럼, 예? 곽 권사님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그러면 거절하실 거예요? <laughs> 들어달라는 거예요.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말하는 말소리를 귀로 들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 하는 말을 귀로 듣고 실행해 달라는 것이죠. 이 말씀에서 들으시되 들으시고 들으시사, 아니, 듣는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샤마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근데 단순히 청취하는 것이 아니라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을 표현한, 응답을 포함하는 말이에요. 응답. 듣고 실행해 주는 거예요. 그 말이 샤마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말은 들으신다면 반드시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과 같은 거예요. 믿음의 표현인 거죠. 히브리에서 히브리적 전통적인 히브리인들의 전통적인 기도는 단지 요청이 아니고 관계의 표현입니다. 관계의 표현. 그래서 성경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떤 관계가 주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그 언약의 근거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행동이고 또 하늘의 응답을 믿는 믿음의 반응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그 반응이 뭐라고요? 기도. 그러니 우리가 기도 안 하면 이거 큰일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솔로몬의 기도는 솔로몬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고 온 백성과 또 앞으로 다가올 모든 세대를 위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래서 지금 기도를 드리고 있지만 미래에 있을 죄 그리고 회개, 앞으로 드리는 모든 기도와 회복까지도 이 기도 속에서 담아내고 있는 거예요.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는 단지 솔로몬이 왕이고 왕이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언약에 근거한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입니다. 가끔 우리 교회에서 뭔 일이 있으면은 목사님 빨리 오시라 그래, 기도하라 그래. 기도. 기도를 목사가 해야 능력이 있는 기도가 되는 건 아니죠. 믿음으로 드려야지 기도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솔로몬이 믿고 기도했던 바로 그 언약 위에 서 있어야지 됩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새 언약 위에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 언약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담대하게 기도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이 언약 위에 서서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은 어둠 속에서도 임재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기도를 하늘에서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서 예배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성전, 성전의 백성이 되었고 또 우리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늘에서 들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지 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통의 소리, 눈물의 호소, 또 감사의 고백, 그 모든 소리가 하늘에 상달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의 자세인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언제나 하늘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러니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처럼 하늘에서 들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해 우리도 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열고 간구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주시고 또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려져 이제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담고 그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사실을 저희들이 마음에 담고 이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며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간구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머리 조아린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이 온 땅에 전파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고 그 말씀이 신실하게 어, 실천되어지는 이 모든 모습들이 저희들을 통하여서 세상으로 흘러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